통신, 잡지, 그 밖의 간행물을 경영, 관리하는 자 또는 편집, 취재, 집필, 보도하는 자가 특정 후보자를 당선되게 하거나 되지 못하게 할 목적으로 선거에 관하여 허위의 사실을 보도하거나 사실을 왜곡하여 보도 또는 논평을 하는 행위, 제이백오십이 조 제일 항, 제구십육 조 제이 항 제일 호, 정보통신망을 이용하여 후보자, 그의 배우자 또는 직계존, 비속이나 형제자매에 관하여 허위의 사실을 유포하고도 선거관리위원회의 삭제 요청을 이 회 이상 받고 이행하지 아니하는 행위, 제이백오십육 조 제삼 항 제일 호 마목, 제팔십이 조 이사, 제이 항 본문, 전단, 제사 항 등을 처벌하고 있다. 그러나 특정 후보자의 당선이나 낙선과 직접 관련이 없거나 여론조사 결과와 무관한 사실이라면 설령 그것이 허위이더라도 이를 공표하거나 유포하는 행위 자체를 금지하거나 처벌하고 있지 않다.